조직 스토킹의 그림자, 우리가 모르는 피해자 가족의 절망, 그리고 우리 모두의 책임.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실태. 조직 스토킹이란 개인이 특정 집단에 의해 지속적으로 감시당하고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입니다. 이 괴롭힘은 일반적인 스트레스나 사회적 압박을 넘어섭니다. 피해자는 가까운 이웃, 직장 동료, 심지어 전혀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가해자로 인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피해자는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느끼게 되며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피해자의 절망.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들의 가족, 친구 또는 주변 사람들도 그 상황에 휘말리게 됩니다. 피해자의 가족은 그 무거운 숙명의 고통을 함께 감내해야 하며 반대로 피해자를 돕고자 하는 노력 속에서도 고통을 받습니다. 이러한 고통은 단순한 상처가 아니라 외부의 압박으로 인해 심화된 심리적 고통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사회적 인식의 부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들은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조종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어린아이들이나 외국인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이 때문에 사회 전반에 걸쳐 이러한 문제가 퍼지고 있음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죽어 꺼져와 같은 말을 속삭이는 것을 쉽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작업소음과 괴롭힘의 흔적. 특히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전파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위들은 피해자의 심리적 불안감을 극도로 증대시키며 피해자는 스스로 존재하지 않는 안전한 공간을 찾기 어렵게 됩니다. 이러한 소음은 피해자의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 공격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으로 인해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을 느끼며 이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증상 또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